전 육군 참모총장이신 이진삼 장로님 나오셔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.
예, 오늘 그 김베드로 목사님 저는 축하드리고 싶어요. 이 축하 뒤에는 그 많은 시련이 있다는 것을 저는 잘 느낍니다. 저는 학교 다닐 때 운동을 많이 해서 공부 잘 안 했어요. 그런데 시험 봐서 또 떨어진 적은 없습니다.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거 다른 데 가니까 그 시험 문제 안 나더라고요. 근데 운동한 사람들 전부 엉터리예요. 그 시험 문제만 선생님이 가르쳐 준 것만 그대로니까 그 학교에서 괜찮은데 다른 데 가면 그거 안 나오거든요. 근데 저는 저 그 학교에서 그동안 시험 문제 뭐 나는지 책방에 가서 샀다니까 패턴이 비슷하잖아요. 저 시험 봐서 떨어진 적 없어요. 그저 제가 키도 조그만 건데요. 저 이진삼이 하면요. 저도 모르겠어요. 어저께 저 대관이 갔더니, 아, 제가 저기 저, 저 양구를 가는데 저보고 영웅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저 영웅 아닙니다. 나폴레온도 영웅 아니에요. No man is a hero to his wife 그랬어요. 부인은 절대 남편 영웅 아닙니다. 또 No man is a hero to his valet 그래요. Valet은 뭐냐면 집, 집에서 일하는 사람이에요. 근데 나폴레온이 나가니까 뭐 조그마한 말을 타는데 키는 저보다 적으면 저 육십오인데 오십삼밖에 안 돼요, 그 사람이. 그 불란서 유명한 나폴레온 아닙니까? 근데 시끄럽거든요. 전쟁하면 다 이겨. 근데 제가요, 저 간단히 말씀드리고 저, 저, 제가 저 가려고 그럽니다. 예, 저, 제가요, 육군본부가 계룡되는데 칠백만 평인데 교회가 없어요. 식당에서 예배보지 않습니까? 근데 막사님이 다 있는데 교회가 없어. 교회는 국가에서 안 줘줍니다. 선양에서 줘줘. 근데 해군본부는 아주 질 생각도 못해요. 군대에 있는 것은 도자하고 콘크리트밖에 없어요, 사람하고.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는지 압니까? 제가 참모총장에 갔어요. 참모총장이요? 그 우습게 하시면 안 됩니다. 이 참모총장은 장관하고 뭐 틀려요. 장관 무슨 뭐 장관이 뭐 검찰총장 하는데 아니에요. 저희는 육군 참모총장이 인사권 가지고 있었어요. 장관 꼼짝 못해요. 저 계엄사령관 누가 합니까? 인사해요. 육군 참모총장이에요. 그래서 육군 참모총장을 조사하고 갔더니 좋은 거 하나도 없어요. 교회가 없어. 그래서 제가 여기 제목만 말씀드리고 갈게요. 여기 저 교회 지키기 위해서 여기 참모들을 데리고 와서 서서 기도하는 거 보셨죠? 이 책에 넣으세요. 근데 저 어느 목사님께서 사십오억 낸, 낸 분도 있어요. 삼십억. 그런데 부산에 있는 모 건설업자 하는 저 장로님이 시작했는데 돈이 없어요. 근데 돈을 국가에서 안 대주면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가 끼를 냈습니다. 제가 저 이 자격은 없지만은 저를 그저 이 높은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했어요. 그래서 제가 하는 일을 협조하는데 제가 세게 나가니까 제가 어쩌냐면 조달본부라고 그 공사 계약하는 데 있죠. 군대에서 하지 않습니까? 국방부. 그래서 조달본부장하고 참모장 오라고 그랬어요. 총장이니까. 그 사람은 소장이고. 그래서 오라고 해서 야, 너 돈 내놔. 제가 돈이 어디 있습니까? 어, 업자들한테 뜯으면 되잖아. 어떻게 뜯습니까? 나 뜯어본 적 없어요. 네가 뜯어봐. 제가 일러줬어요. 어떻게 되는지 압니까? 저 작년도에 공사 각군 한 거 하고 무지무지한 액수야. 내년도에 어디 어디 공사해. 그 사람들 공사 주는 조건으로 저 이익금 내놓으라고 그래. 해가지고 그 이익금 거쳐가지고 교회를 지은 것이 바로 지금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교회입니다.
아멘.
저 계룡대 육해공군 그 장병들한테 물어보세요. 제일 큰 교회예요.
아멘.
지었는데 어, 이거 저 제가 줬으니까 육군만, 육군 해군 공군은 질이 달라요. 질이 다른 게 아니라 종류가 다르죠. 그런 것을 앞으로 육군의 근목 십 명, 그 다음에 해군 공군 오 명씩 이십 명이죠. 십 명으로 줄여. 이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.
네.
육해공군 같이 써라. 탁 했어요. 그러니까 깜짝 놀라는 거예요. 지금 가보세요. 누가 졌냐고 물어보세요. 저 이진삼이가 진 거예요.
할렐루야.
그래가지고 지금 그 교회 헌당식 할 때요, 아주 사람들이 울었습니다. 이진삼이 공갈 치더니 이진삼이요, 여기 보면은 좀 죄송한 말씀인데 이진삼이 깨끗한 사람으로 유명하고요. 제가 저 정중해가 준 거 아파트 아, 아, 안 썼어요. 왜? 총장이면 군남 많이 하니까 돈이 있는 줄 알고 자꾸 와이로 쓰려고 그래요. 근데 지금 육십억 갑니다. 그 집이. 안 받았어요. 여기 책에 써놨어요. 그래서 이 책을 썼는데 여기 보면요, 또 한 가지 말씀드립니다. 이거 그만 말씀드리고, 그래가지고 전부 갖다 식당에서 하는 것을 전부 모여서 교회 같이 쓰라. 해군공원이 할 말 없죠. 그 다음에 병사들은 오전에 예배 보고, 군인 가족들은 점심 때 예배 보고, 그 다음에 다른 모든 여기 학교 뭐 있는 그 민간인들 와서 교회 와서 예배 보도록 해라 해가지고 그 교회가 말입니다. 지금 참 저는 가보면요. 사람들이 그래요. 이진삼이 어디서 그런 말이 나오는지 나 공부를 잘 쳤습니다. 옛날에. 공부 않고. 그런데 또 시험 봐서 떨어진 적 없고 오토바이로 들어갔어요. 이백오십 명 모집에 백오십구 등으로 들어갔습니다. 근데 무시하지 마세요. 서울대학은 천 명, 이천 명인데 이백오십 명밖에 안 모여서요. 그래가지고 제가 어떻게 했냐면 졸업할 때요. 그래가지고 백오십구 등 들어가서 저 백칠십육 명 졸업했는데 백이십 등으로 졸업, 백이십 등으로. 그 보병 갔어요. 가가지고서 보병 가니까 백 명 중에 오십팔 번이더라고요. 군번이. 가서요. 제가 몇 등인지 우등했어요. 제가. 왜? 공부 안 뜬 사람이 했으니까. 그 다음에 고등군사관 또 무슨 육군대학교 제가 전부 백오십육 분의 이, 이가 뭔지 아죠? 지게지고 나온다고 그래요. 근데 딴 사람들이 이인삼이 공부해서 하거든요. 근데 저 사람 한 중령이나 소령 돼서 끝날 줄 알았어. 저 톱을 했어요. 저 물어보세요. 아까 여기 앞에 있는 이분이 아 영웅 온다고 그래요. 저 영웅 아닙니다. 저 지금 영웅이라고 그래요. 영웅 아닙니다. 그런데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는데요. 칠십육 개 교가 육사 사 년제 졸업했습니다. 저는 어느 누가 얘기하더라도 저는 죽을 고비를 찾아냈어요. 이 책에 보면요. 제가 죽을 고비 찾아간 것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. 근데 죽어야 되는데 안 죽었어요. 제가 키가 컸으면 죽었어요. 죽어서 안 죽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여기 있을 때마다 적과 부닥쳐서 싸울 때 병력 오기 기다리는 게 내가 직접 가서 임관재, 박일병, 송순영이 제가 얘기하면 한없어요. 김신조요? 제가 데리고 작전했어요. 저 이북에 세 번 들어서 삼십삼 명을 세 명 들어서 이 책에 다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 어떤 역경과 고충이 있더라도 오늘 목사님 하시는 거 보니까 반드시 성공할 수 있어요. 아까 목사님 말씀 또 하셨죠? 저거요, 좋고 나쁜 교회 없습니다. 누가 신앙, 신앙을 가지고 있느냐? 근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요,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좀 어머님 좀 뱃속에서부터 되는데 제가 여든여섯 살입니다. 저는 하나님이 있었기 때문에 살았고 하나님 때문에 제가 육군 대장 달았습니다. 대장 달 때요, 같이 대장 다는 거 아닙니다. 여덟 명이 처음으로 여덟 명이 대령됐고 세 명이 장군 됐어요. 팔십 년 일월 일일 됐는데 저 혼자 일 년 후에 육군 소장 달았어요. 달고서 전방에 갔더니 이인삼이 최고의 악질이 왔다고 방송하더라고요. 제가 아주 저놈들한테도 유명했습니다. 근데 방송할 때마다 계급장이 하나씩 올라가.
그 김일성이가 나 총장시킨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쓰니까 모든 소위나 중위들이 이걸 보고 나도 그렇게 해야 되겠다. 그렇게 되면 나 장군 되겠다. 그래서 이 책이 지금 만 팔천 권 찍었는데 다 없어졌는데 오늘 가져오려고 해서 책 없는데 다섯 권 가져오는데 아주 애먹고 두 개 더 찾아서 일곱 권 가져왔는데 목사님 그거 저 읽을 사람만 주세요.
네. 네.
읽을 사람만 주세요.
읽을 사람. 아멘.
그리고요 앞에다 쓰세요. 가져가면 책을 안 가져와.
아.
써가지고 당시 삼 일에 읽으세요. 노인 원로들이 읽고요.
네.
군대 생활하는 원로들이 있고 저한테 편지 오고 다닙니다.
아멘.
나 우리 이렇게 백선엽 장군하고요 최민신 장군이 저라면 아주 다니면서 간증할 때마다 얘기했어요.
할렐루야.
제가 이 다음에요 간증으로 한번 오겠습니다.
아멘.
그때 큰 교회가 되시는데 역경과 시련이 닥치더라도 이를 슬기롭게 극복하여 해내고야 말겠다는 강력한 의지가 제일 필요합니다.
아멘.
그리고 제 친구들이요 두 명이 저 신학대학 가고 제가 육사 갔는데 그 전부 총회장 했습니다.
아멘.
근데 그분들이요 이거 저 교회를 제가 방문 많이 했죠? 했는데 이렇게 화려하게 뭐 옷을 이렇게 입고 없어요. 저 만리동 교회 뭐 갔는데 전부 그냥 이병달 목사 저 최건호 목사 그거 다 동기생입니다. 예, 그래서 누가 노력을 하자 어떤 분 근데 목사님 가만히니까 나처럼 승질이 급해. 급한 사람들이 일을 해야지 그 전제. 그리고 여기 보면요 제가 작전할 때마다 외우는 성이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아시죠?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면 주님과 함께 계시라. 주님의 지평과 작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자 있죠? 이걸 암기하려니까 안 나와요. 저기 있는데 나중에 작전 끝나니까 나옵니다. 근데 저는 분명히 하나님이 저를 살렸고 저를 이진삼이 누구다 하는 얘기 나오도록 하는 게 하나님이 하셨어요.
아멘. 아멘.
그러니까 하나님 열심히 믿는 자는 절대 아닙니다. 저는요, 저 말씀드리는데 분명한데 저는 불쌍한 사람들 도와줬어요. 그리고요, 저는 거짓말하는 사람 제일 싫어합니다.
할렐루야.
그래서 지금 오늘 저 한 시 반까지 와야 된다는데 오는데 시가 차가 밀렸어요. 그런데 지금 두 시부터 하는데 제가 이제 두 시 들어왔는데 지금 세 시가 훨씬 넘었는데 저 목사님 식사 준비했다 그러는데 식사 좀 이따 밖으로 가주세요. 먹고 갈 테니까.
아멘.
<laughs> 그런데 제가 지금 아니 아까 저 목사님 아까 저 오늘 스케줄 있으셨죠? 아까 그러셨죠? 저 요새 나, 나라가 이러니까요. 전부 이진삼이 이진삼이 전부 나한테 했던 거예요. 오늘 목사님들이요. 오늘 오, 오신다고 그랬어요. 저녁에. 지금 살짝 왜 나갔냐입니까? 제가요 늦을 것 같으니까 여덟 시에 와주시기로 그랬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 온 것은 저는 굉장히 영광스럽게 오고 또 새로운 이 하는 김베드로 목사님 해내세요.
아멘.
이 다음에 제가 한번 와서 그 많은 인원 앞에서 제가 간증 한번 하겠습니다.
할렐루야.
여러분 축하합니다. 감사합니다.